안녕하십니까. 한국장로교 총연합회 대표회장 양병희 목사입니다. 기독교 생방송 TV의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제는 CLTV를 통해서 지하철이나 자동차 안에서 언제 어디서나 실시간으로 이 복음을 접할 수 있게 되었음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인터넷과 또는 스마트폰을 통하여서도 세계 곳곳에 방송할 수 있게 되었고 또 복음을 전파할 수 있게 된 것을 감사드립니다. 요사이 우리 주변에는 수많은 소리들이 요란하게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꼭 들어야 할 소리가 있는가 하면 듣지 말아야 할 소리도 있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소리 또는 죽이는 소리, 희망을 주는 소리, 절망에 빠뜨리는 소리, 또는 진실한 소리가 있는가 하면 거짓된 소리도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CLTV는 우리 주변에서 들려오는 소외당한 영혼들에게 기쁨과 소망과 희망을 전하는 그런 영상 메신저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CLTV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